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슬람을 알아보자 채널에서 이슬람에 관한 강의들을 하고 있는 Anwaar라고 합니다. 네, 오늘 강의에서는 예배를 할 때의 순나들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겠습니다. 처음으로는 타크비르 타흐리마를 할 때 열한 개의 순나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타크비르 타흐리마를 할 때 열한 개의 순나들. 첫 번째는 타크비르 타흐리마를 하려고 손을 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손가락들을 보통 상태로 두는 것입니다. 너무 벌리지도 너무 좁히지도 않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손바닥과 손가락이 끼블라를 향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알라후 악바리라고 말할 때 고개를 숙이지 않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알라후 악바리라고 말하기 전에 손을 귀 가까이에 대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는 타크비르 꾸누트, 타크비르 꾸누트과 이드 예배들에 하는 타크비르도 이것들이 순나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맘이 큰 소리로 알라후 악bar, 사미 알라후 리만 하미다, 그리고 살람 이것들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알라후 악바리라고 말한 직후에 손을 이제 배꼽 밑에 두는 것입니다. 이제 끼야을 할 때의 순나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서 있는 자세, 끼야을 할 때의 열한 개의 순나들. 남성은 배꼽 밑에 손을 두는 것입니다. 이제 손을 둘 때의 방법이 이 왼, 왼손 손목과 오른쪽 손바닥을 이렇게 마주 보게 냅두고
새끼손가락과 엄지손가락은 팔을 감싸게,
그 다음에 이 세 손가락, 이 세 손가락은 팔 위에, 이 세 손가락은 팔 위에 하고 그 다음에 배꼽 밑에 손을 두는 것입니다. 먼저 사나, 사나는 수브하나칼라훔마 와 비함디가 와 타바라카 스무가 와 타알라 자두가 와 라 일라하 가이룩. 우리가 예배 시작하고 바로 하는 게 사나죠. 먼저 사나, 그 다음에 따우즈, 아우zu 빌라히 미나시 샤이타니ർ 라짐. 이게 따우즈예요. 그 다음에 따우즈, 그 다음에 타스미야, 비스밀라히르 라흐마니르 라힘. 먼저 사나, 그 다음에 따우즈, 그 다음에 타스미야를 하는 것입니다. 이들을 바로바로 하는 것입니다. 사나, 따우즈, 타스미야를 작은 소리로 하는 것입니다.
아민도 하는 것.
아민도 작은 소리로 하는 것. 타크비르 울라, 알라후 악bar, 타크비르 울라를 한 직후에 사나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우zu 빌라히 미나시 샤이타니ർ 라짐, 따우즈는 첫 번째 라카에만 하고 따스미야 비스밀라히르라흐마니르라힘은 모든 라크아에 하는 것이 순나입니다. 여기까지 끼야의 순나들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루쿠를 할 때 여덟 개의 순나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루쿠를 할 때 여덟 개의 순나들. 첫 번째, 루쿠를 하려고 알라후 악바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루쿠에 수바하나 랍비엘 아짐을 세 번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남성은 무릎을 손으로 짚는 것입니다. 그리고 손으로 짚을 때 손가락을 최대한 벌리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루쿠를 할 때 다리를 피는 것입니다. 루쿠를 할 때 등을 반드시 피는 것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 피냐의 기준을 잡자면 여기에 써 있는 대로 만약에 물이 들어있는 그릇을 놔도 흘리지 않게 그 정도로 반드시 등을 피는 것입니다. 그리고 루쿠를 할 때 등보다 머리가 위로 가거나 아래로 가거나 이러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좋은 방법이 루쿠를 하러 갈 때 알라후 악바를 하면서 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냐면 루쿠를 하려고 등을 숙일 때부터 알라후 악바를 시작해서 루쿠에 도착할 때 알라후 악바를 끝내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루쿠를 할 때 여덟 개의 순나들이었습니다. 이 다음은 거마, 루쿠에서 일어나고 서 있는 자세. 우리가 루쿠를 일어나고 잠시 서 있죠? 그 자세를 거마라고 합니다. 그 자세를 취할 때의 다섯 개의 순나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거마의 다섯 가지 순나들. 첫 번째는 루쿠에서 일어나면 손을 가만히 냅두는 것입니다. 바닥을 향하게 가만히 냅두는 것입니다. 루쿠에서 일어날 때 이맘은 사미 알라후 리만 하미다를 하고 묵다디, 이맘을 따르고 있는 사람들은 알라훔마 랍바나 와라칼 함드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혼자 예배를 하는 사람에게는 둘 다 하는 것이 순나입니다. 꼭 알라훔마 랍바나 와라칼 함드를 하지 않고 랍바나 와라칼 함드를 해도 순나를 따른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랍바나 다음에 와를 붙이는 것이 좋고 알라훔마가 있으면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이것들을 붙여서 알라훔마 랍바나 와라칼 함드 이렇게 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혼자 예배하는 사람은 사미 알라후 리만 하미다 이렇게 말하면서 루쿠에서 일어나고 일어난 후에 알라훔마 랍바나 와라칼 함드를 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꺼마를 할 때의 다섯 개 순나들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마지막 사지다를 할 때 열여덟 개의 순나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지다를 할 때 열여덟 개의 순나들, 사지다를 가기 위해 그리고 사지다에서 일어나기 위해 알라후 아크바를 하는 것입니다.
사지다에 최소한 세 번 수바하나 랍비알 알라를 하는 것입니다. 사지다를 할 때 손바닥을 바닥에 대는 것입니다. 손가락들을 붙여놓은 상태에서 끼블라를 향하게 하는 것입니다. 사지다를 갈 때 어, 바닥에 먼저 무릎, 그 다음에 손, 그 다음에 코, 그 다음에 어, 이마, 이 순서로 바닥에 닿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지다에서 일어날 때는 거꾸로 먼저 이마, 그 다음에 코, 그 다음에 손, 그 다음에 무릎을 바닥에서 떼는 것입니다. 남성에게는 사지다를 할 때 팔이
옆구리로부터 떨어져 있고 허벅지가 배로부터 떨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팔꿈치를 바닥에 붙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제 성원들에는 원래 다 같이 모여서 다 같이 모여서 예배를 하잖아요. 그때 이제 사지다를 할 때는 팔을 이제 몸이랑 붙여서 상대방에게, 다른 사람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팔꿈치를 붙여서, 팔을 붙여서 사지다를 합니다. 사지다를 할 때 모든 발가락이 qiblah를 향하게 접는 것도 순나입니다. 젤사를 할 때 네 개의 순나들, 두 사지다 사이에 앉는 것을 젤사라고 합니다. 젤사를 할 때는 오른쪽 발은 세워놓고 왼쪽 발은 어, 발등이 바닥으로 가게 눕혀서 그 위에 앉는 것입니다. 오른발 방향이 qiblah를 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손 모두 허벅지에 놓는 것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라크아를 하러 일어날 때 순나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때 순나들은 총 두 개입니다. 두 번째 라크아로 일어날 때 두 개의 순나들. 두 세지다 모두를 했다면 사지다에 발을 둔 방향 그대로 손으로 무릎을 짚고 일어나는 것입니다.
손으로 무릎을 짚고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몸이 약하거나 아픔 때문에 바닥을 짚고 일어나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으로 아따히얏, 우리가 이제 두 라크앗마다 앉아서 읽는 아따히얏, 이 자세를 이제 까이다라고 하거든요. 이 까이다를 할 때 열두 개 순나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까이다를 할 때 열두 개의 순나들, 아까 젤사에서도 말했다시피 남성이 오른발은 세워놓고 왼발은 발등이 바닥으로 가게 눕혀서 그 위에 엉덩이를 놓고 앉는 것입니다. 이때도 오른쪽 발 방향이 qiblah를 향해야 합니다. 오른쪽 손은 오른쪽 허벅지에, 그리고 왼쪽 손은 왼쪽 허벅지에 놓는 것입니다. 여기에도 손가락을 보통 상태로 두는 것입니다. 너무 벌리지도 너무 좁히지도 않는 것입니다. 손가락 끝이 무릎 가까이 있는 것입니다. 이제 손으로 무릎을 잡는 것은 아닙니다. 아따히얏을 할 때 샤하닷 표시는 이렇게 합니다. 자, 중지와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동그라미로 만들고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과 약지 얘네들을 접습니다. 그 다음에 검지손가락을 폈다가 내리는 것입니다. 이제 필 때는 아샤두 알라 일라하 일랄라h, 아샤두 알라 일라하 일랄라h 하고 바로 손을 제대로 놓는 것입니다. 두 번째 까이다, 네 라카를 마치고 두 번째 까이다를 할 때도 똑같이 앉고 똑같이 따샤후드, 아타히얏을 읽습니다. 아타히얏을 한 다음에 두루드를 읽습니다. 그 중에서는 두루드 이브라힘이 제일 좋습니다. 나플 예배, 선택 예배, 그리고 선택 순나 예배, 첫 번째 아타히얏, 두 번, 두 라카를 하고 앉은 아타히얏에도 따샤후드를 한 다음에 두루드 샤리프를 하는 것이 순나입니다. 두루드 샤리프를 한 다음에 두아도 읽는 것입니다. 이제는 살람, 아살라무 알라이쿰 와라흐마툴lah, 아살라무 알라이쿰 와라흐마툴lah. 살람을 할 때 여덟 개의 순나들 이 단어로 두 번 살람을 하세요. 아살라무 알라이쿰 와라흐마툴lah. 먼저 오른쪽에, 그 다음에 왼쪽에 고개를 돌려서 아살라무 알라이쿰 와라흐마툴라를 한 번씩 하는 것입니다. 오른쪽에 한 번, 왼쪽에 한 번. 이맘은 두 살람 모두 큰 소리로 하는 것이 순나입니다. 하지만 두 번째 살람은 첫 번째 살람에 비해 조금 작은 소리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맘에게. 이제 이, 이 다음에 나오는 얘기는 저희가 이슬람 사원에서 합동 예배를 할 때의 경우입니다. 만약에 이맘이 오른쪽에 한번 아살라무 알라이쿰 와라흐마툴lah 중에서 아살람 여기까지만 했으면 이맘은 이제 예배가 끝난 것입니다. 이제 어떤 사람이 와서 예배에 참여하라고 하면 그 사람은 이맘이랑 같이 예배를 못하고 자기 혼자 스스로 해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맘이 한쪽에 살람을 하고 사지다의 사흐를 했다면 그 사람은 이제 이맘이랑 같이 예배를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맘은 오른쪽 살람을 할 때 이맘 뒤에서 오른쪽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생각하고 모든 사람들한테 하는 의도로, 그리고 왼쪽으로 할 때는 왼쪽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생각해서 살람을 합니다. 두 살람을 할 때 끼라만 까티빈, 그리고 알라께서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 보내신 천사들도 생각하면서 살람을 합니다. 살람을 할 때 의도를 할 때는 만약에 여성이 합동 예배에 참여하고 있어도 여성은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그리고 의도를 할 때 어떤 제한을 두지 않고 어떤 수를 생각하지 않고 의도를 합니다. 뒤에서 예배를 하고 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으로 할 때는 같은 줄의 오른쪽 그리고 뒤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생각하고 그 다음에 모든 천사들을 생각하고 왼쪽으로 할 때도 똑같이. 그리고 만약에 이맘이 어, 이 예배를 하고 있는 사람의 오른쪽 앞에 있다면 오른쪽 살람을 할 때 생각하고 왼쪽 앞에 있다면 왼쪽 살람을 할 때 생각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바로 앞에 있다면 두 번 다, 두 번 다 할 때 의도를 하면서 살람을 합니다. 그리고 이맘을 따르는 사람들이 이맘이랑 같이 모든 구간들에 이맘이랑 같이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살람을 한 후에 두 개의 순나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살람을 한 후에는 이맘에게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몸을 돌려서 앉는 것이 순나입니다. 오른쪽이 좋고 뒤에 앉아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앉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주의사항이 이맘 얼굴 정면에 누가 예배를 하고 있는지 보는 것입니다. 혼자 예배하는 사람은 방향을 바꾸지 않고 그냥 두아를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기도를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퍼즈 예배, 의무 예배 다음에 순나 예배가 있는 예배를 할 때는 의무 예배와 순나 예배 사이에 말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만약에 말을 해도 순나는 수행이 되지만 사왑을 적게 받습니다. 그리고 의무 예배 다음에 그리고 순나 전에 두아를 할 때는 짧은 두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까 말한 사왑이 줄어들지 않기 위해서는.
남은 순나 예배는 같은 장소에서 하지 않고 장소를 옮겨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성들을 위한 열 개의 순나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성에게는 tak비르 타흐리마와 위트르 한, 위트르 예배하는 tak비르 꾸누트를 할 때 어깨까지 손을 올리는 것이 순나입니다. ቅ야ም을 할 때 여성에게는 왼쪽 손바닥을 명치 밑에 두고 그 위에 오른쪽 손바닥을 놔서 예배를 하는 것입니다. 루쿠를 할 때는 무릎을 손으로 짚지 않고 손가락도 너무 벌리지 않는 것이 순나입니다. 루쿠를 할 때는 등을 살짝 숙이는 것입니다. 무릎에 손이 닿을 정도로만 등을 살짝 숙이고 무릎에는 힘을 주지 않고 그냥 손만 두고 손가락도 붙여놓고
다리를 약간 구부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지다를 할 때는 수그러들어서 사지다를 하는 것입니다. 팔꿈치는 몸이랑 붙고 배랑 허벅지랑 붙고
허벅지랑 발에 있는 복숭아뼈랑 붙고.
그 다음에 발등은 바닥에 대는 것입니다. 두 번째 라크아의 사지다를 한 후에는 발을 오른쪽으로 빼서 왼쪽 엉덩이를 바닥에 대고 앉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예배를 할 때 순나들 중에서 여성들을 위한 순나들 열 개를 추가적으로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예배 순나들 강의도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강의에서는 예배 실습, 예배를 하는 방법을 직접 저와 아버지께서 보여드려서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